네, 저 포인트에 왔는데요. 지금 맘 같아서는 지금 보이는 쪽으로 좀 진입을 해서 좀 담가보고 싶은데, 이 겉엔 저렇게 수초가 있어도 안에가 물이 있어서 진입이 좀 불가합니다. 뭐 나중에 혹시나 가슴장화를 입고 오든지 하면 모르겠지만, 아, 포인트가 탐나는 자리인데 일단 빨리 대편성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앞에를 살짝 작업을 좀 하고 발판을 놓고 조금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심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어디에 앉을까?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요 앞전에 누가 버린 골프채를 주워다가 여기다가 니플을 연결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갈대 같은 거, 뭐 잡목 뭐 이런 거 칠 때 힘있게 좀 치려고 수초낫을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 갈대 같은 거는 좀 억시기 때문에 일반 제거기나 이런 걸로 쳐버리게 되면은 조금 파손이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
이런 게 나오네. 긴 바늘에 찌 맞추려고 던졌더니 뭐 잔챙이 붕어 한 마리가 걸렸네요. 그 와중에 또 정읍입니다. 정읍. 오늘 날씨는 되게 좋은데요. 글쎄 이쪽 포인트 너무 찌들은 곳을 지금 팠나 싶기도 하고, 보통 이렇게 대편성 하다 보면은 한 번씩 바로 입질이 좀 들어와야 될 그런 상황인데, 얼추 대편성이 마무리 돼가면서도 아직까지 별다른 입질, 입질은 없습니다. 이 앞전에 지렁이 한 두 통을 담아놨더니 지금 어제 먹던 딸기랑 귤 껍데기도 같이 좀 넣어놨습니다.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지렁이를 쓸 거고요. 이쪽 수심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칠십, 칠십에서 팔십 정도, 낮은 데는 한 오십 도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
집 근처에 이렇게 짬낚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저수지들이 있다는 게 저로서는 되게 행복합니다. 이 자리 말고 원래 지난번에 그 저희 딸이랑 했던 포인트로 갈까 하다가 그쪽에는 차도 대기가 조금 저기 하고 아까 오다 보니까 또 누가 차를 대놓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 차 편히 대놓고 지금 나름 반수중, 반수중전. 지금 이쪽 맨 왼쪽 이쪽이 지금 오십삼 대, 오십 대, 이게 오십 대, 오십 대, 사십칠 대, 저 끝에 게 오십삼 대. 이제 한 대만 더 피면 총 일곱 대인데요. 일단 모르겠습니다, 지금. 자, 방금 이제 대편성을 다 완료했고요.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, 이쪽. 사실은 이쪽 왼편 쪽에 조금 듬성한 곳으로 굳이 작업 안 하고 앉으려고 하다가 지난번부터 지나가면서 항상 보면 이쪽 포인트가 눈에 밟혀서 부랴부랴 작업하고 한번 앉아봤습니다. 지금 제가 대핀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이렇다 할 건드림도 지금 없거든요. 아까 그 포인트를 좀 둘러보다가 모르겠어요. 뭐 쥐새끼인지 뭔지 뭐 요 안에서 살짝 꿈쩍거리는 게 좀 있길래 이쪽에 좀 대를 폈는데, 그래도 여기가 아직 산란을 하면은 먼저 고기들이 좀 붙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글쎄요, 아직까지 움직임은 없습니다. 너무 또 쩔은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묵은 고기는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조금 더 집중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입질이 없어서 온 김에 좀 쓰레기나 좀 주워 가려고요. 또 또 치우다가 이쪽은 못 치웠는데 쓰레기가 상당합니다. 또.
입질하는 패턴이 거의 다 잔챙이 같아요. 거의 뭐 총알 입질 수준이라서 챔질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슬슬 이제 어, 올라온다. 옳지. 하나, 둘, 셋. 아이씨. 아, 마지막 입질 같았는데.
오공대 스윙으로 던져놓은 낚싯대 지금 일곱 치, 한 여덟 치 정도 되겠네요. 잠시 입질이 좀 없는 틈을 타서 오늘도 좀 쓰레기를 좀 주웠습니다. 지난번에 왔을 때 그래도 한번 주워냈는데 구석구석 박힌 쓰레기들이 좀 많네요. 일단 쓰레기 한 보따리 줍고 가면서 논길 뭐 이런 데 막 버린 쓰레기가 많더라고요. 그거 좀 주워 가겠습니다. 예, 지금 제 앞에 보이는 낚싯대들이 제가 뽕치기대로 좀 쓰고 있는 낚싯대들인데요. 이제 선화 진품대랑 그리고 요새 그 가성비 좋다고 그래서 릉궁대, 오공대, 오호대 두 대를 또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확실히 둘 다 써보니까 제 느낌에는 일단 진품대가 좀 밸런스가 더 맞는 것 같아요. 무게는 서로 비슷하거든요. 제원이 비슷한데 한 손으로 들었을 때 릉궁 같은 경우는 조금 앞솔림이 좀 심한 느낌이고, 반면에 진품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무게중심이 좀 전체적으로 잘 잡혀 있어서 그렇게 버거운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.
그리고 뭐 진품대 같은 경우 제가 스윙대로도 쓰고 있는데 뭐 앞치기 하는 면에서도 오삼대까지는 뭐 무난하게, 예, 잘 투척이 되더라고요. 근데 릉궁도 그 오공대 뭐 한 삼만 원 정도 금액이면 정말 가격 대비 가성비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살짝 낭창되는 느낌은 있는데, 음, 그렇게 막 심할 정도는 아니고, 그 붕어도 제가 아까 한번 걸어보니까 제법 잘 뽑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또 릉궁대를 뽕치기대로 사라고 하면 좀 더 긴 대로 하나 더 구매를 해볼 생각입니다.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와서 한 세 시간 정도 지금 짬락하고 이제 철수합니다. 짧은 시간 제법 손맛 봤고요. 큰 놈이 꽉 찬 아홉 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눌러볼까? 지금 배가 빵빵해서 한번 눌러봤는데 알, 아유, 알 나오네. 바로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. 오. 아, 이쁘다. 잘 가라. 자, 잘 가라. 네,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